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안내해드릴 경기는 두산과 롯데의 경기입니다. 최원준은 롯데 상위 타선의 컨택을 피하지 못하며 초반부터 주도권을 내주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빠른 볼에 대한 열세를 보이며 롯데 상위 좌타 라인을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타선이 활약하지 못하면 리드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두산 타선은 높은 빠른 볼의 타이밍을 맞추지 못해 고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는 박세웅을 상대로 낮은 볼 승부에 대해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롯데 불펜을 상대로 컨택 비율을 높이지 못했던 점이 두산에게는 열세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으며 하위 타선의 변화구에 대한 고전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박세웅은 여전히 변화구 승부에 집중하며 카운트 주도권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빠른 볼과 포크볼을 활용하면 리드를 이어갈 수 있지만 슬라이더를 과도하게 사용한다면 마운드 주도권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나마 필승조의 소모가 크지 않은 점은 긍정적입니다. 손호영의 활약이 돋보이며 이로 인해 레이예스와 전준우가 더 자유롭게 활약할 수 있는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낮은 변화구에 속지 않으며 유리한 싸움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최원준에게도 효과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상위 타선이 출루를 이어가고 중심 타선이 장타를 기록하는 이상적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롯데는 지난 경기와 비슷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박세웅이 많은 실점을 허용하더라도 타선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며 초반부터 리드를 유지할 것입니다. 불펜 변수는 있지만 큰 부담 없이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버와 함께 롯데의 승리와 핸디캡 승리를 추천합니다.
잠깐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가입 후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포인트 환전 및 기프티콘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토뮤니티를 검색하시거나 댓글에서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삼성과 KT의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들은 최근 안정적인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너는 변화구 완성도를 높이며 카운트 주도권을 잡고 있으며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펜 투수들의 기복이 있어 접전 상황에서는 변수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삼성 타선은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집중력을 발휘하며 좋은 모습이 있었으나 낮은 변화구에 대한 대처가 부족합니다. 벤자민을 상대로도 변화구에 타이밍을 맞추기 어려워할 가능성이 크며 불펜 소모를 크게 유도하지 못해 후반 강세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KT의 김민이 중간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해주며 불펜의 기복을 줄였습니다. 선발 로테이션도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으며 벤자민은 변화구 강세를 바탕으로 삼성 타선을 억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장타를 허용하지 않으며 리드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KT 타선은 빠른 볼의 강세를 보이며 코너를 상대로 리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변화구 승부에서도 강세를 보이며 삼성과의 접전에서 상위 타선이 불펜 싸움에서 유리한 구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KT가 최근 연패에 빠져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접전 상황에서 상위 타선이 유리한 구도를 잡으며 변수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KT의 승리와 핸디캡 승리를 추천하며 경기 결과는 언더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